최근에 진료 본 경험을 말씀드리는데 눈 밑에 한관종 때문에 저한테 오신 환자분이셨습니다. 근데 진료를 보는데 자세히 보니까 눈 밑에 가까운 데에 한관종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들이 다 흉터로 되어 있었습니다. 근데 자세히 보니까 다른 부위, 눈두덩이나 아니면 눈에서 조금 먼 데나 이런 데들은 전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으로 미루어서 자세히 보면 그곳이 피지선이 조금씩 커진 것들을 레이저를 해서 흉터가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보통 그 눈 밑에 피지선이 커져 있는 부분들이 꽤 있는데 피부가 얇다 보니까 피지선들이 잘 도드라져 보이죠. 그리고 또 특별히 피지선이 좀 크신 분들은 그게 하얗게 이렇게 크게 보이기 때문에 마치 한관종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뭐 의사도 마찬가지고요. 경험이 아주 많은 의사나 눈 밑에 치료를 많이 해본 의사가 아니라면 경험이 좀 적은 의사나 아니면 비피부과 의사 같은 경우는 보고서 이거를 한관종이라고 착각해서 레이저를 다 하게 되는데 피지선 같은 경우는 아주 규칙적으로 있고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CO2 레이저나 이런 걸로 치료를 하다 보면 잘못하면 거기가 다 흉터가 생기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뭐 복구도 불가능하고요. 뭐 시술 자체가 힘들고 뭐 앞으로는 계속 흉터인 상태에서 살아야 되는데 사실 그런 치료를 할 때 정확한 진단이 먼저 필요하고요. 한관종도 아닌데 시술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눈 밑에 뭐가 있고 눈 밑에 오돌도돌하게 뭐가 있다고 해서 그게 다 한관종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주의해서 정확한 진단 하에 한관종이면 한관종에 맞는 치료, 그리고 피지선이 커진 거면 가능하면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